후회가 사라지면 인생이 달라진다. 이상적 자아가 만든 마음의 덫을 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에요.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 그때 그 선택을 안 했더라면, 조금만 더 용기 냈더라면, 왜 나는 그때 그렇게 말했을까? 후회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감정에 오래 머물면 우리 삶은 점점 무기력해져요. 오늘 영상에서는 후회의 정체를 밝히고 그 감정을 어떻게 치유할 수 있는지 자연치유적 접근법을 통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후회는 왜 반복되나? 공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이미 끝난 일을 말하여 무엇하며 이미 지나간 일을 비난하여 무엇하리. 그렇죠. 이미 지나간 과거를 붙들고 있는 건 스스로를 괴롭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왜 우리는 그걸 알면서도 계속 후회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상적인 자아와 관련이 있어요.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샤이 다비다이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현재의 나와 이상적인 나의 간극이 클수록 더 자주, 더 오래 후회한다고 해요. 자신이 되었어야 하는 모습보다 될 수 있었던 모습에 더 깊은 아쉬움을 느낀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할 수 있었는데 안 한 것, 갔어야 했는데 안 간 길, 그런 후회가 마음속에 오래 남는 거예요. 이상적인 나, 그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 이상적 자아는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지만 지나치면 독이 돼요. 예를 들어 키 160인 사람이 키 180 모델처럼 되고 싶다는 목표를 세운다면 그건 절대로 이룰 수 없는 목표예요. 이건 현실적인 목표가 아니라 좌절을 부르는 망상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후회를 줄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현실 가능한 이상을 설정하는 것이에요. 목표는 구체적이고 실현 가능해야 해요. 몸짱이 되고 싶다보다는 체지방률을 18%까지 줄이겠다. 일주일에 3번 30분 걷기처럼 명확하게 말이에요.
후회를 줄이는 4단계 자기치유 전략. 1단계 현실적인 목표로 이상적 자아 정리하기. 후회를 많이 하는 사람일수록 비현실적인 기대를 가지고 있어요. 현실적인 목표로 자아상을 수정하면 심리적 안정이 찾아와요. 2단계 구체적인 계획 세우기. 언젠가 영어를 잘하고 싶다 대신 매일 아침 10분씩 유튜브 영어 영상 보기처럼 명확하고 측정 가능한 계획을 세우면 후회의 여지를 줄일 수 있어요. 3단계 반드시 실천하기. 계획만 세우고 실천하지 않으면 후회는 더 깊어져요. 할 수 있었는데 안 한 나가 가장 괴로운 법이니까요. 4단계 후회가 올라올 땐 자연치유법으로 감정 다스리기. 여기서부터가 제가 여러분께 가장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에요. 자연치유는 몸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돌보는 것이거든요. 후회하는 마음을 치유하는 자연요법. 첫 번째, 호흡 명상. 후회는 늘 과거로 마음이 향할 때 생기는 감정이에요. 숨을 고르고 현재에 집중하는 호흡 명상은 그 감정의 회오리를 잠재워줘요. 아침 5분 눈을 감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지금 이 순간에 있다. 과거는 지나갔고 나는 새롭게 선택할 수 있다. 두 번째, 마음챙김 걷기. 걷기는 뇌의 전두엽을 자극해서 우울한 감정을 완화해줘요. 산책하면서 후회의 생각이 올라오면 발바닥이 땅을 딛는 감각에 집중해보세요. 지금 여기에 감각이 후회라는 환상을 걷어내줄 거예요. 세 번째, 자연약초 활용. 레몬밤, 카모마일, 패션플라워와 같은 허브들은 과도한 반추 사고를 줄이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잠들기 전 따뜻한 허브티 한 잔은 후회로 지친 마음을 포근히 안아주는 자연의 손길이에요. 약국에서 만난 사례. 한 40대 여성분께서 어느 날 눈물을 머금고 약국에 오셨어요. 약사님, 저는 왜 항상 후회를 반복할까요? 딸아이에게 큰 소리 쳤던 게 계속 떠올라서 밤마다 괴로워요.
제가 그분께 먼저 권해드린 건 하루 5분의 자기 다독임 일기였어요. 그날 있었던 일 중 잘한 일을 하나만 적도록 했죠. 그리고 카모마일과 패션 플라워를 혼합한 천연 추출물을 수면 1시간 전에 복용하게 했어요. 3주 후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조금씩 가라앉고 예전엔 눈물이 나던 생각들이 이제는 그냥 지나가요. 그때 느꼈어요. 후회도 결국 회복할 수 있는 감정이라는 걸요. 후회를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 여러분, 후회는 나쁜 감정이 아니에요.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하고 싶다는 내면의 성찰이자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한 방향등 같은 존재예요. 하지만 그 감정에 오래 머물면 우리의 건강을 좀먹는 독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 후회를 잘 들여다보되 그 안에 갇히지 않고 행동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키워야 해요. 후회는 없앨 수 있다. 후회는 누구나 하지만 그 감정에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 마음속에 있던 무거운 후회의 돌덩이 하나쯤은 내려놓으셨길 바래요. 지금 이 순간부터 완벽하진 않아도 조금 더 나은 내가 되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약 없이 건강을 찾아드리는 자연약사 심재문이었어요.